안녕하세요. 과학보이 레오입니다. 오늘은 오리 부화 5일차입니다. 오늘은 또 목욕을 시킬 건데요. 오리들이 좀 더 커졌습니다. 이제 서 있으면 막내인 줄줄이는 13cm, 다른 오리들은 대략 16cm로 커졌습니다. 똥이 되게 많아요. 아직 아기라서 사료를 먹으니까 여기 똥이 노란색이 나와서 물 묻은 사료 같아요. 이제 목욕탕으로 가겠습니다. 막내인 줄줄이부터 데리고 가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씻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들어가도 꽉 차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꽉 차네요. 진짜 사이즈가 커졌나 봅니다. 몸에 묻어있던 때와 똥이 다 지금 씻겨나가고 있습니다.
넷이 <laughs> 빙글빙글 도는 게 웃긴다.
바람개비 같아요.
그러게.
옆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어휴, 수염을 되게 잘하네요. 근데 이렇게 옮기면 물이 넘칠 것 같아요.
아유!
오리 대탈출!
안 되겠다. 물을 좀 붓자. 괜찮네.
근데 나가요, 좀 있으면. 혼자 있다는 걸 알게 될 때. 지금 4마리가 있으니까 좀 안정이 됐긴 했는데,
음.
이렇게 수영도 하고 물도 많이 마시는데 오리들이 한 번에 먹는 물과 사료의 양을 비교했을 때 물을 두 번 먹고 사료를 한 번 먹는 정도로 먹으니까 정말 물을 많이 먹는 거예요. 혼자서는 막 밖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네 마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아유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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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을 하자마자 바로 뛰쳐나갔네요. 좀 젖은 애들은 밖에다가 놔두고 얘도 위로 올라갈까요? 아, 친구가 하나 나온 걸 보니까 진짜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얘는 너무 젖어서 또 안 좋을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지금, 아, 로켓 같네. 나가지 말자, 얘들아. 우리들이 너무 밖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물의 양을 좀 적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언제 밖으로 나갔냐는 듯 다시 평화로워졌어요. 근데 물을 좀 튀기는 것 같아요. 자맥질도 좀 하고.
수건으로 직접 말려주지 않았는데도 전에보다 더 빨리 뽀송뽀송해졌네요. 빨리 마르는 거가 신기합니다.
다 가지고 키 좀 재볼까요?
얘들아, 여기 와서 좀 키 좀 재자. 말 안 듣는 게 완전 세계의 경일기 아닙니까?
쭈꾸리는 13,
얘가 오리였으면. 아유유, 아유유.
13, 14. 조그만 애가.
아, 줄줄이가 14군요.
예. 보자. 13, 14. 얘도 마찬가지네, 대충.
근데 얘는 지금 고개를 좀 펴내고 얘는 고개를 숙였을 때니까 좀 차이가 나요. 아까 쟀을 때는 얘는 16이었는데. 쭉 편 상태면.
물 먹고 폈을 때를. 얘네 걷는 소리 좀 봐봐.
체박체박. 전에는 이런 거에서 걸으면 금방 미끄러졌을 텐데. 아유유.
어머.
무서워요, 지금. 귀요미,
엄마 목소리 듣고 무서운다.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다시 깨끗해진 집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검둥이부터. 이제는 노랑이. 줄줄이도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회중이.
물 그릇 주세요. 아, 저기. 그거.
들어가자마자 물부터 찾네요.
그릇 안에 돌멩이가 없네요. 돌 어디 갔지? 돌 넣어주세요.
네.
큰 돌 주세요.
진짜 물을 많이 먹습니다. 물 마시는 소리가 엄청나네요. 벌써 물이 줄어듭니다. 5분이 지나면 물이 없어질 듯이 빨리 먹네요. 벌써 물에 잠겼던 돌이 드러날 정도로.
물을 먼저 먹고 밥을 2번 먹고 또다시 물을 2번 먹고 밥을 1번 먹고.
그게 우리 일상인가 봅니다. 얘들아, 맛있게 먹어라.